매일 걷는 길이지만 어느 날은 그 길이 다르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똑같은 거리인데도 왠지 더 가볍고 덜 외롭고 더 따뜻한 느낌이 드는 날. 돌아보면 그런 날엔 주님이 내 곁을 조용히 걸어주고 계셨던 것이지요. 사순절 제삼십육 일, 오늘은 예수님의 발을 묵상하고자 합니다. 십자가에 못 박혀 이제는 더 이상 걸을 수 없게 된 예수님의 발이 어떻게 우리와 영원히 함께 걷게 되었는지 그 신비 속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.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. 볼지어다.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. 아멘. 예수님의 발은 부지런한 발이셨습니다. 예수님의 발은 마음과 몸이 병든 사람을 찾아 부지런히 움직이셨습니다. 한 사람을 더 고치고 한 사람을 더 사랑하기 위해 주님의 발은 멈추지 않으셨습니다. 한 명이라도 더 하나님 나라에 대해 알려주시기 위해 예수님의 발은 걷고 또 걸으셨습니다. 그런 예수님의 발이 못마땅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자기의 권력과 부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그들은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예수님의 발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. 예수님의 부지런한 사랑의 발이 더 이상 걷지 못하도록 말입니다. 예수님의 발이 십자가에 못 박히자 예수님을 따르며 함께 걷던 사람들의 발걸음도 멈추었습니다. 사람들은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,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나 성령께서 그들에게 오신 후에야 그들은 비로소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시며 하셨던 말씀의 의미를 깨닫습니다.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. 아, 그렇구나. 예수님의 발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아무것도 갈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어디로든 갈 수가 있구나.
여러분, 예수님의 발은 분명히 십자가에서 못에 박히신 발입니다. 그러나 동시에 예수님의 발은 못 박은 발입니다. 사람들은 예수님의 발에 못을 박았지만 끝내 못을 못 박았습니다. 왜냐하면 사람들이 아무리 주님의 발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더라도 하나님은 오히려 그 매임을 통해서 풀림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. 사람들은 예수님이 더 이상 돌아다닐 수 없게끔 예수님의 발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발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다니도록 하셨습니다. 참으로 신앙의 역설입니다. 신앙의 신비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사람들은 주님의 발에 못을 박고 완전히 끝내버렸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 못을 통로 삼아 영원한 임마누엘의 발걸음을 시작하셨습니다. 우리가 죄악으로 떠날 수 없도록 예수님의 발은 십자가에 박히셨습니다. 주님의 발이 멈춘 자리에 은혜의 길이 시작되었고 그 발이 멈춘 자리에서 우리는 다시 주님과 동행하는 첫걸음을 시작합니다. 그래서 십자가는 끝의 끝이며 시작의 시작입니다. 우리의 발은 오늘도 분주합니다. 일터로, 가정으로, 시장으로, 병원으로, 혹은 때로는 가지 말아야 할 길로도 향합니다. 그 어느 길에서도 예수님의 발은 나와 함께 걷고 계십니다. 그러므로 오늘 내 발이 서 있는 이 자리에서 예수님의 발을 의식하며 걷는 은혜의 발걸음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사랑의 길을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세요. 더 이상 내 인생 혼자 걷는 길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걷는 십자가의 길이 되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. 주님, 주님은 저와 영원히 함께 다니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발을 내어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. 그러므로 저에게 주님의 발은 못 박히신 발이 아니라 끝내 못 박은 발입니다. 주님, 저의 발이 가지 말아야 할 길에서 멈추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이끌어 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묵상 질문을 드립니다. 주님의 발이 나와 함께 걷고 있다면 오늘 내 발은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?
오늘도 못 박힌 발로 우리 곁을 걸으시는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의 골목골목마다 조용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.
주님 발 앞에 엎드려 그 발을 배우니 주님 가신 그 사랑의 길 내게 밀려와 감사하며 내 눈을 들어 하늘을 보니 그 사랑의 눈 나를 바라보시네. 주님 발 앞에 엎드려 주님 발 앞에 엎드려 그 발을 배우니 주님 가신 그 사랑의 길 내게 밀려와 감사하며 내 눈을 들어 하늘을 보니 그 사랑의 눈 나를 바라보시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아버지 사랑합니다. 구주 예수님 사랑합니다. 늘 함께 하시는 주님만으로 나 만족하게 하소서. 주님 발 앞에 엎드려 주님 발 앞에 엎드려 그 발을 배우니 주님 가신 그 사랑의 길 내게 밀려와 감사하며 내 눈을 들어 하늘을 보니 그 사랑의 눈 나를 바라보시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아버지 사랑합니다. 구주 예수님 사랑합니다. 늘 함께 하시는 주님만으로 나 만족하게 하소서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아버지 사랑합니다. 구주 예수님 사랑합니다. 늘 함께 하시는 주님만으로 나 만족하게 하소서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아버지 사랑합니다. 구주 예수님 사랑합니다. 늘 함께 하시는 주님만으로 나 만족하리. 사랑합니다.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. 아버지 사랑합니다. 구주 예수님 사랑합니다. 늘 함께 하시는 주님만으로 나 만족하게 하소서.